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SBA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요식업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이 RRF 신청하신 후에 승인이 난 뒤에 지금 펀딩이 안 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문제가 좀 있습니다. 그거 짚어드릴게요. EIDL 증액 신청을 하신 분들이 지금 승인을 받고 계시고요. 또 승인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EIDL 받으신 분들 중에서 maximum으로 신청을 하지 않은 분들은요, 추가로 다시 신청할 수 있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설명드리고, 1차 PPP 탕감을 곧 앞두고 있는데 3월 중순으로 인해서 새로운 PPP 탕감 서류가 release가 되지 않는 바람에 lender들이 탕감 신청을 계속 안 받고 있는 곳이 대부분이었어요. 그래서 곧 탕감 신청을 받기 시작할 텐데 여러분들이 탕감 신청을 하기 전에 미리 숙지를 하면 좋은 내용들이 있어서 제가 이것도 한번 짚어드릴게요. RRF 우선 지원 그룹 때문에 백인 오너들이 인종차별을 한다는 이유로 연방 정부의 SBA를 상대로 소송을 했는데 승소함으로써 SBA에서 우선 그룹으로 신청하셨던 분들이 이미 펀딩된 분들은 괜찮지만 지금 approve 된 상태에서 펀딩이 되지 않는 분들은 펀딩을 지금 보류하거나 아니면은 cancel하는 사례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연방법원 판사가 SBA를 상대로 우선 그룹에 먼저 지급해주는 펀드를 중지하라는 명령이 내려지면서 지금 여러분들 승인 받으신 후에 2주 이상 지금 펀딩되지 않는 분들은요, 이 문제 때문에 지금 펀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백인 비즈니스 오너들이 다발적으로 소송을 제기했고 모든 소송들이 법원에서 원고 측에 승소를 해줌으로써 SBA에서 지금 이 부분 때문에 펀딩을 임시적으로 중단을 하거나 cancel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펀딩되지 않는 분들은요, 이 부분 때문에 여러분들 펀딩이 언제 될지 아직 불확실합니다. SBA에서 공식적으로 어떻게 표명을 할 건지는 아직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 추가로 업데이트 되는 내용이 있으면 제가 다시 한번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SBA에서 공식적으로 표명한 건 아니고 개별적인 이메일로 지금 텍사스에서 소송이 먼저 제기가 됐고요. 세 개의 소송에서 이미 패소를 했기 때문에 SBA에서 RRF 펀드를 전부 중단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로 3천여 건에 달하는 펀딩이 되지 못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지금 승인 받으신 후에 이런 이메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EIDL 증액 신청하신 분들이 처음에 어플리케이션 작성하실 때 실수들을 많이 하셔서 SBA에서 순차적으로 계속 서류를 리뷰하면서 전화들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팸 전화인 줄 알고 계속 전화를 끊어버려 가지고 연결이 안 되는 사례들이 발생되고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모르는 번호인데 toll-free 번호로 오는 경우 혹은 동부에서 오는 전화면은 받으셔야 돼요. SBA에서 전화할 때는 반드시 번호가 표시가 됩니다. unknown이나 restrict number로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full social number를 묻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팸 전화와 SBA 전화를 구분하시면 되고요. SBA에서 직원이 몇 가지 질문을 간단하게 해요. 이 지금 증액 신청을 하는 게 맞는지, 얼마까지 원하는지, bankruptcy와 관련됐는지 간단한 질문 후에 이메일로 곧 1시간 내에 요청 서류가 무엇인지가 와요. 그 이메일로 답을 하시면서 서류를 첨부하시면 돼요. 전화로 극히 개인적인 정보를 묻진 않는다는 거, 그것만 유의하시면 됩니다. 이미 증액 신청하신 후에 펀딩을 받으신 분들이 maximum 받을 수 있는 융자를 받지 않았다면은 지금 이 파란 박스처럼 Request More Fund라는 옵션이 뜰 거예요. 여러분들 로그인 해 보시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여라도 또 추가 융자가 더 필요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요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지금은 팬데믹 기간이기 때문에 small business들을 지원하기 위한 이런 융자가 있지만 앞으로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비즈니스 융자를 받으려고 할 때 굉장히 regulation이 타이트할 거예요. 그래서 융자를 받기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혹여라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은 아니지만 추가로 앞으로 비즈니스 융자를 받으실 분들은 오히려 지금 융자를 미리 받아두시는 게 더 좋습니다. Request More Fund를 누르시면은 여기 지금 똑같이 이 내용이 한 번 더 나오는데요. Bankruptcy와 관련됐느냐 그 질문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라고 적으시면 안 돼요. 그냥 아무것도 적지 말고 blank로 놔두신 다음에 submit을 누르신 다음에 금액을 더 요청하실 수 있는 거예요. 지난번에 여기에서 실수들 많이 하셨거든요. 그래서 추가로 더 요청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 다시 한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1차 PPP 탕감 서류를 3월 중순까지만 받다가 중간에 잠시 중단이 됐어요. Lender들이 곧 다시 한번 1차 PPP 탕감 서류들을 받을 예정이고요. 아, 빠르면 1, 2주 안에 오픈이 될 예정입니다. 제가 cabbage 관련돼서 PPP 탕감 시뮬레이션을 할 예정이에요. PPP를 100% 탕감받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PPP 자금 중에서 60%를 payroll로 사용해야 되는 규정은 아시죠? 60% 이상을 payroll로 사용할 수 있고 40% 미만을 다른 경비로 사용할 수 있어요. 즉 이 이야기는 payroll을 60%, 70%, 80%, 90%, 100%까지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고요. 60% 미만일 경우에는 탕감 금액이 변경될 수가 있죠. 제가 이 표를 보여드렸어요. PPP를 60% 이상 사용을 해야만이 100% 탕감이 가능하지만 어떤 사정에 의해서 60% 미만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그 사용하지 못한 퍼센테이지만큼 경비도 탕감을 받지 못한다고 그랬죠. 가령 이 표처럼 83%밖에 사용을 못했다면은 비즈니스 경비 40%를 100% 사용하지 못했기 때문에 비즈니스 경비 40%에 대해서도 83%까지밖에 탕감을 할 수 없고 나머지 차액금은 여러분들이 빚으로 갚아야 되는 거예요. 요 표 멈춰서 보시면 이해되실 겁니다. 1월 18일자로 제가 이 내용도 다시 한번 설명드린 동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payroll 경비로 사용할 수 있는 리스트들이 여기 쭉 나와 있어요. 보너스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룹 헬스 보험, 건강보험도 사용하실 수 있고 401k라든지 여러분들이 retirement plan 하는 것도 하실 수 있어요. Payroll tax도 여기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분들은 net income에 상응하는 돈으로 급여를 지급하실 수 있어요. 반드시 W2를 지급해야 된다는 규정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규정에 대해서 제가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Payroll tax 외에 비즈니스 경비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은 자, 여기 리스트 있으니까 한번 화면을 멈춰서 보시고요. 여기에서 utility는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고 렌트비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에 mortgage interest를 포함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모게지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비즈니스 장소로 사용하는 곳이에요. 재택근무를 100% 집에서 하시는 분들은 그거에 상응하는 interest를 납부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unsecured credit, 즉 예를 들어서 credit card에 대한 이자 같은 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을 주의하셔야 되고요. 가장 주의하실 거는 특히 재택근무하시는 분들이 본인들이 mortgage payment를 만약에 2,000불씩 내세요. 그거를 다 탕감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회계사님하고 상의를 하세요. 여러분들이 비즈니스 portion으로 몇 퍼센트를 사용할 수 있는지를 보시고 그거에 맞춰서 interest를 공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거 공간으로 80%를 쓰고 오피스로 20%를 쓰는데 전체 mortgage payment이 2,000불이 나간다 그래서 그 2,000불에 대한 interest를 100% 공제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포션은 반드시 담당 회계사님과 상의를 하신 후에 여러분들이 몇 퍼센트로 사용할 것인지를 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Payroll을 8주나 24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8주로 사용하실 경우에는 직원당 최고 15,385불까지만 사용하실 수 있어요. 8주인데 예를 들어 2만 불을 사용한다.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혹은 24주 동안에 46,154불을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가령 이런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covered period 기간을 24주로 채택을 했지만 기존의 직원들한테 급여를 주는 기준으로 주다 보니까 20주로 끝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탕감 신청하실 때 24주로 사용하신 걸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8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PPP 펀드의 15.38%로 계산을 하신 후에 그 금액이 15,385불 이하일 경우에는 그 금액을 전부 다 쓰시면 되고요.
15,385불 이상이 되는 분들은 최고 15,385불까지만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8주로 사용하는데 직원 한 사람당 급여를 2만 불로 만약에 하셨다 그러면은 2만 불 빼기 15,385불 그리고 그 차액을 융자로 갚으시는 거지 탕감을 받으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실수하시면 여러분들 괜히 더 융자로 상환해야 되는 문제들이 발생되기 때문에 계산을 잘 하셔야 돼요. 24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2019년도 월 평균 급여의 2.5배 혹은 20,833불이라는 건데, 즉 2019년도 월 평균의 2.5배가 20,833불을 초과할 경우에도 20,833불까지밖에는 탕감을 못 받는 거예요. 그리고 이하의 금액은 이미 정해진 그 이하의 금액으로 받는다는 거예요. 자, 이해가 안 되시면 반복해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서 이 숫자 계산법을 한번 보세요. Covered period가 끝난 10개월 내에만 탕감을 하시면 되는데 보통 작년 5월하고 6월에 많이 받으셨기 때문에요. 올 9월 정도까지는 탕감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곧 lender들이 탕감 신청서를 받기 시작하기 때문에 늦어도 7월 안에는 탕감 신청을 제가 시뮬레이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PP는 펀딩이 된 날짜부터 시작을 해서 반드시 우선적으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종종 실업수당을 받고 계시는 self employer들이 연방정부 지원금이 300불씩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다 받은 후에 나중에 PPP를 사용할 것을 문의하시는데요. 그럼 절대 안 돼요. 실업수당이 우선이 아니고 항상 PPP를 받으셨으면 PPP를 우선적으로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을 경우에 여러분들이 양쪽 다 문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Covered period가 무조건 우선이긴 하지만 alternative covered period를 인정해주는 케이스가 있다고 그랬죠. 그거 제가 캘린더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캘린더를 제가 임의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가령 여러분들이 2020년도 6월 17일 날 PPP를 펀딩을 받으셨다고 하면은 원칙적으로 covered period 기간으로 따지면은 6월 17일부터 급여에 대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 경비에 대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임의로 이렇게 캘린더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2주에 한번 급여를 주는 분이 가령 첫 번째 주, 두 번째 주를 세 번째 주 금요일 날 급여를 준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예처럼 PPP를 6월 17일 날 펀딩을 받으셨어요. 그렇다면은 covered period 기간 동안으로 따지면은 6월 17일부터 이 펀드를 사용하실 수 있지만 alternative covered period를 인정해 주기 때문에 payroll이 비록 6월 20일 날 지급을 하지만 이 payroll은 이전 2주 동안의 payroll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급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PPP를 이미 펀딩 받아놓고 행정명령 때문에 비즈니스를 오픈하지 못하는 케이스가 아닌 이상 실업수당을 받기 위해서 이 펀딩을 늦게 지급을 한다면 문제가 반드시 돼요. 그래서 이 부분 각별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W2가 없는 자영업자 분들도 8주나 24주로 covered period로 급여를 지급하는 걸로 할 경우에 maximum cap이 있습니다. 8주로 소진하실 분들은 최대 15,385불까지밖에 안 되고요. 24주로 소진하실 분들은 최대 20,833불까지 쓰실 수가 있어요. 간혹 가다가 8주로 소진하면서 2만 불을 쓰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2만 불 마이너스 15,385불 그 차액분을요, 탕감받지 못하는 계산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계산하실 때 주의하세요. 비용 경비는 covered period 기간 동안에 발생되었거나 이전에 밀린 돈을 갚는 거는 가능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선납으로 미리 납부하시는 거는 절대 안 됩니다. 렌트비도 마찬가지고 utility도 마찬가지고 자금이 조금 여유롭다고 미리 납부하시는 거는 탕감 대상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도 유의하셔야 됩니다. 3508S, 즉 Simplified Form을 사용하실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주의사항은 Simplified Form을 작성하시는 분들은 서류를 제출하지 않고요. 그 폼의 정보로만 탕감을 시켜줘요. 다만 감사에 대비해서 최소 3년 이상 그 기록을 모두 갖고 계셔야 되기 때문에 장부는 꼼꼼하게 정리를 해두시고요. Covered period 기간 동안에 급여 지급이 25% 이상 기존에 지급했던 급여보다 감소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W2 급여 보고를 하시는 분들은 quarter별로 941 보고하시는 게 있거든요. 그거하고 비교를 하셔야 되고 self-employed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실업수당을 받기 위해서 급여를 일부러 PPP 급여를 줄이거나 하는 경우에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계산법을 잘 응용을 하셔야 돼요. 탕감 서류를 제출하시기 전에 반드시 여러분들의 급여에 대한 거, 경비에 대한 거를요, 시뮬레이션 하실 거를 제가 강력하게 권해드리고요. 저도 시뮬레이션 동영상을 올려드릴 거예요. 그걸 참고하신 후에 blank form에다가 한번 작성을 하신 후에 금액이 맞는지 꼭 확인하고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PPP 탕감 서류는 제출하는 순간 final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grant 신청하실 때 제가 계속 공지를 했는데도 소소한 실수들을 많이 하셔갖고 SBA에 연락을 해야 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PPP는 이미 탕감 신청서를 제출하신 후에 여러분들이 실수가 생겼다 하더라도 그거를 인정해주지 않고 그걸 final로 탕감 서류로 받기 때문에 혹여 여러분들이 신청하실 때 실수하셔갖고 금액 오기가 있어서 뭐 10,000불이라든지 탕감이 안 된다 그러면 그걸로 끝나는 거래요. 그래서 반드시 SBA에서 강조하는 거는 탕감 서류와 여러분들이 데이터 입력한 정보들이 맞는지 검증하고 검증하고 검증하라는 거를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다시 한번 강조해드려요. PPP 탕감 서류는 마지막 제출되는 서류예요. 그래서 정정하는 거를 인정해주지 않겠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PPP 탕감 서류를 제출하시기 전에 모든 자료가 맞는지 검증을 여러 차례 하신 후에 submit을 하시는 거예요. Submit 하는 순간 더 이상 여러분들이 실수한 거를 정정할 수 없다 그래요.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탕감 신청 절차 시뮬레이션을 1, 2주 안에 할 수 있기를 예상해 봅니다. 여러분들 계속 시청해 주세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